안녕하세요. 넝쿨입니다. 오이디푸스 콤플렉스는 오이디푸스의 슬픈 가족사에서 출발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가족사는 안티고네의 딜레마까지 이어지는 장대한 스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넝쿨은 안티고네의 딜레마가 무엇인지 궁금해서 찾아보다가 안티고네의 아버지가 오이디푸스임을 알고 신기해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런 식으로 신화의 이야기들은 가닥가닥 연결되어 있습니다. 오이디푸스 콤플렉스가 아들이 엄마에 대해 갖는 복잡한 심리를 대변한다면 엘렉트라 콤플렉스는 딸이 아빠에 대해 갖는 복잡한 심정을 표현하는 심리 용어입니다. 뭐 간단히 말하자면 부모와 자식의 관계를 삼각관계로 본다는 이야기입니다. 오이디푸스가 아버지를 죽이고 어머니와 결혼하는 패륜을 저지르기 위해 운명의 장난에 휘말리게 되듯이 엘렉트라도 결국 모친 살해라는 극단적 상황에 몰리기까지 여러 가지 힘든 운명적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엘렉트라는 아가멤논과 클리타임네스트라의 딸입니다. 이피게네이아, 오레스테스, 엘렉트라는 서로 남매지간입니다. 아가멤논은 트로이 전쟁에서 돌아오자마자 부인 클리타임네스트라에게 살해당했습니다. 아가멤논이 딸 이피게네이아를 부인 몰래 제물로 바쳐버렸기 때문입니다. 클리타임네스트라에겐 함께 남편 살해를 공모한 아이기스토스라는 애인이 있었어요. 오레스테스는 누이 엘렉트라에 의해 구출되어 믿을 만한 사람에게 보내졌고 나중에 그리스 신화의 또 하나의 영웅이 됩니다. 홀로 남은 엘렉트라는 훗날 아가멤논의 죽음에 대해 복수할 수 없도록 멀리 떨어진 곳에 있는 어느 농부에게 신부로 팔려갑니다. 아이기스토스가 한 일이죠. 헌데 그녀의 남편은 아주 착한 사람이었고 나중에 그녀를 그냥 보내줍니다. 클리타임네스트라와 함께 아가멤논을 죽인 아이기스토스, 그는 누구일까요? 신화에 나오는 인물은 그냥 등장하지 않습니다. 다 그렇게 행동하게 되는 사연이 있습니다. 오디세우스는 트로이 전쟁에 나가지 않으려고 미친 사람 행세를 했다고 했죠. 그러다가 들켰어요. 소금을 뿌리며 쟁기질을 하던 그의 앞에 오디세우스의 아들 텔레마코스를 놓았거든요. 아들을 구하기 위해 쟁기를 멈춘 그는 미치지 않았음이 들통났고 결국 전쟁에 끌려갔죠.
이때 그의 거짓말을 밝힌 인물이 바로 팔라메데스입니다. 팔라메데스는 훌륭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디세우스라고 하는 거물에게 원한을 사는 바람에 비참하게 죽게 됐습니다. 오디세우스가 그를 간첩으로 모는 증거를 조작했고 이 증거가 아가멤논의 손에 들어가게 됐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아가멤논이 그를 간첩으로 오해하여 죽게 만듭니다. 이 경우 사실 더 나쁜 사람은 오디세우스 아닌가요? 헌데 팔라메데스의 억울한 죽음에 대한 복수는 아가멤논이 받게 됩니다. 누가 이 복수를 기획했는가? 바로 팔라메데스의 아버지 나우플리오스입니다. 아들이 소중하지 않은 아버지는 없겠지만 팔라메데스의 죽음은 더 안타까웠을 거예요. 팔라메데스에 대해선 여러 가지 재미있는 이야기가 많이 남아있거든요. 천재 과학자였던 것 같습니다. 알파벳 글자 중에 몇 가지가 그의 발명이라는 얘기가 있는데 기러기들이 날아가는 모양에서 Y자를 착안했다고 해요. 천체의 움직임에 따른 역법, 주사위놀이, 화폐의 사용 등도 그가 고안했다고 합니다. 물론 신화이므로 정확하지는 않아요. 프로메테우스 등 다른 이의 공적과 겹치는 내용도 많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똑똑하고 착했던 아들의 죽음은 나우플리오스로 하여금 평생을 그 복수에 매달리게 만듭니다. 아가멤논에겐 그의 부인 클리타임네스트라가 남편 살해를 할 수 있도록 애인 아이기스토스를 만들어줍니다. 오디세우스의 부인 페넬로페도 원래 꼬시려고 했는데 안 넘어왔다고 하네요. 오디세우스도 죽을 만큼의 고난을 겪고서야 집으로 돌아왔으니 결국 운명을 이겨낸 사람이 누구인가의 싸움이지만요. 오레스테스는 필라데스라고 하는 친구와 함께 자랐습니다. 이 두 사람도 굳이 촌수를 따지자면 친척입니다. 두 사람이 성년이 된 후 함께 고향에 돌아와 아버지 아가멤논의 무덤을 찾아갔고 그곳에서 누이 엘렉트라와 다시 만났습니다. 엘렉트라는 아버지의 복수를 위해 어머니를 죽이는 오레스테스를 도왔고 오레스테스가 이 패륜적인 범죄 때문에 복수의 여신에게 쫓기게 되자 그를 보호해 줍니다. 오레스테스의 친구 필라데스도 친구의 복수를 도왔습니다. 특히 오레스테스가 어머니를 보고 마음이 약해진 순간 그가 복수를 독려했다고 합니다. 이 둘의 우정은 아주 돈독하여 이후에도 계속 함께 다니는데요. 나중에 필라데스는 결국 엘렉트라와 결혼하였고 두 명의 아이를 낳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죽은 줄 알았던 이피게네이아도 살아있었고 오레스테스가 죄를 씻는 과정에서 중요한 도움을 주게 됩니다. 오이디푸스와 엘렉트라 모두 가정사의 비극적인 운명에서 시작하는 이야기이지만 엘렉트라 남매들의 이야기는 해피엔딩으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역시 신화는 종잡을 수 없네요. 넝쿨이 들려주는 신화 이야기는 피에르 그리말의 그리스로마 신화 사전을 기초로 합니다. 로마식 이름은 최대한 그리스식으로 통일시켜 전달해드립니다. 책넝쿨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넝쿨의 일 분 명상을 클릭하시면 이어서 일 분 명상을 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